지난 10월부터 3개월 동안 환율이 엄청나게 급등을 했습니다. 12%나 급등을 한 상태인데요. 지금 환율이 너무 높으니까 미국 주식을 사시려는 분들에게는 환전하는데 부담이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환율이 급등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달러 인덱스가 급등한 겁니다. 미국 달러 자체가 강달러가 되면서 달러 인덱스 지수가 7% 정도 상승했죠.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국내의 불안한 정치 상황이나 경제 상황이 반영이 되면서 급등을 하게 된 거죠. 그 결과 환차익이 크게 발생하고 있거든요. SCHD에 3개월 동안 투자를 했다면 마이너스 2%지만 국내 상장 ETF에 투자를 했다면 환차익이 반영이 되면서 플러스 10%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표면적으로 그렇지만 이때 환전을 해가지고 투자를 했다면은 12%만큼 환차익을 얻었을 테니까 수익 차이는 거의 없다고 봐야겠죠. 중요한 거는 1300원 초반에 환전을 했다면 상관이 없는데 지금 고환율인 상태인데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려면 환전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1470원이 계속 유지될 것도 아니고 언젠가는 떨어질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나중에 환차손이 발생하겠죠. 결론적으로 미국 지수에 투자를 할 경우에는 달러를 환전해가지고 투자를 하든 그걸 피하기 위해서 국내 상장된 ETF에 투자를 하든 똑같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환 노출된 ETF는 어차피 환차손이 반영이 돼가지고 성과가 더 저조할 것이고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에 직접적으로 투자한다면은 투자 자금이 달러이기 때문에 거기서 환차손이 발생하니까 둘의 성과는 결론적으로는 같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환노출 ETF 같은 경우에는 환차손을 입을 수가 있으니까 지금 환율이 높으니까 환헤지 ETF에 투자하는 건 어떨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국내 상장된 환헤지 ETF 중에 가장 오래된 게 플러스 미국 S&P 500이거든요. 타이거 미국 S&P 500과 두 개를 비교를 해보자면은 성과가 이 정도로 차이가 납니다. 2023년 이전 시점을 보시면 파란색이 환헤지 ETF인데 더 좋은 성과를 보일 때도 분명히 있었죠. 실제로 환노출 ETF가 어느 정도 반영되는지를 보자면은 2020년 9월부터 환율이 8% 정도 급락한 구간이 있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2021년 12월까지 10% 정도 급등하면서 환율이 비슷해졌습니다. 이 기간 동안 환노출 ETF와 환헤지 ETF의 차이를 보시면요. 파란색으로 그어진 선 왼쪽이 환율이 하락했을 때 구간이고 오른쪽이 환율이 급등했을 때 구간이거든요. 8% 정도 환율이 하락을 했다고 했잖아요. 그때 이 환율 효과로 인해 가지고 환노출 ETF가 8% 정도 저조한 성적을 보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 환율이 같이 오르기 시작하면서 환노출 ETF가 더 좋은 성과를 보였거든요. 그러면서 둘의 차이가 줄어들기 시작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노출 ETF가 환차익 ETF에 비해서 근소하게 앞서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환율이 하락하고 상승했던 이 구간대의 일이고요. 지금같이 환율이 계속해서 꾸준하게 상승하는 구간에서는 환노출 ETF가 더 좋은 성과를 보였죠. 결국 환율이라는 거는 무한정 상승하는 것도 아니고 무한정 하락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 플러스 작용을 할 때가 있으면 마이너스 작용할 때가 있어서 그냥 투자를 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 부분까지 조금 더 반영을 해가지고 수익을 올리고 싶으시다면 환율이 너무 높은 구간에서 큰 금액을 한 번에 투자해야 될 때는 환헤지 ETF를 이용하시고 그 외의 기간에는 환노출 ETF를 하시는 게 수수료 면에서나 여러 가지 면에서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환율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해서 예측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지금 구간이 굉장히 높다고 하지만 또 어떤 일이 있어가지고 더 높게 상승할 수도 있고 가급적이면 분할로 대응해 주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